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기본 토르소 원형에서 제도했던 다트선 그대로 표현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성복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패널 라인, 암홀 라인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보면은 허리선 잡는 거 엉덩이선 그대로고요. 선이 암홀에서부터 쫙 나와서 연결을 하게 되잖아요. 이때도 보면은 우리가 바스트 포인트 위치 표시해서 연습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직선으로 곡선을 얼만큼 그릴지 모를 때는 직선으로 일단 안쪽에 그려놓고 곡선을 그리면은 과하지 않게 제도가 돼요. 그래서 보통 여기 선도 보면은 이렇게 해서 막 앞에까지 바스트 포인트까지 앞까지 오게 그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비율적으로 비율이 안 돼서 그러는 거잖아요. 아니면은 오히려 더 못 와서 이렇게 옆에 사이드로 갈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아직은 익숙하기 전까지는 바스트 포인트 그대로 표시를 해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또 많이 잘못하는 부분이 뒷판이에요. 뒤에 앞에는 가슴 볼륨 때문에 우리가 곡선으로 조금 그려줬지만 뒷판에서는 그렇게 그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렇게 모아지지 않게 옆판 폭이 많이 남아돌지 않게 원만한 선으로 그리면 돼요. 지금 이 점선은 앞판의 곡선을 그대로 제가 옮겨 놓은 거거든요. 그거보다 훨씬 원만하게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뒤쪽은 조금 더 슬림하고 샤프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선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번에는 우리가 앞 여밈이 보통 있잖아요. 그래서 앞 여밈이 있을 때 여밈 표시는 내밈단 익스텐션이 더 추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앞 중심 센터가 아니라 한 1.5에서 자켓 같은 경우에 2.5까지 이렇게 비율적으로 앞 빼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남성복일 때는 방향만 반대쪽으로 해주면 되죠. 이렇게 내밈단을 그렇게 하고 여기에 단추가 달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많이 틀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센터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여기가 중심이니까 중심에서 맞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안내선이고 실제는 그리지 않는 거죠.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으나 절개선이 없는 거는 다 실선으로 그리지 않아요. 그리고 뒷판에는 이렇게 핏되는 옷은 뒷중심 실선 절개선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 얘기는 봉제를 한다는 얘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프린세스 라인도 해볼까요? 우리가 이 암홀 라인이나 그 패널 라인도 프린세스 라인이라고 혼용해서 많이 쓰이긴 하는데, 어깨선에서 나오는 거 이걸 이제 우리가 princess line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우리 견갑골 다트, 어깨 다트 했던 것처럼 1cm 사이드로 가서 선 연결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스트 포인트는 한 이 정도에 있겠죠. 이제 서서히 이런 표시들이 사라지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이 센터에 맞추지 않는다. 이건 내밈단이니까 착각하지 않도록 하시면 되고요. 뒷선도 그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 원형에서는 단추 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아직은 네크라인은 그대로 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내밈단이 나왔던 그 앞 중심선에 단추가 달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명확하게 보자면은 사실은 좌우대칭이 아니라 단추 구멍이 있는 쪽이 더 길게 위로 올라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단추를 달 때도 보면은 보통 여기 끝단에서 한 그 간격이 한 1cm 정도 떨어져서 단추가 시작이 되니까 단추를 달 때는 1.5에서 2cm 정도 아래 위치에 있게 돼요. 너무 떨어져 있으면 얘가 벌어지니까. 그렇게 하고 여기 단추를 설정하고 패턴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만약에 엉덩이 선까지라면은 12cm 정도 떨어져서 단추가 하나가 있고요. 요 사이의 간격을 한 7cm나 8cm 간격으로 단추를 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보통 그렇게 하기 때문에 내가 단추를 달 때도 이런 개념으로 단추 위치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블라우스 단추 구멍까지 표시는 안 해주지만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세로 단추 구멍이에요. 자켓은 가로 단추 구멍이고, 그 다음에 단추 구멍 표시가 없을 때는 스냅 똑딱이를 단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물론 이거를 오해하지는 않지만, 단추 구멍이 없다고 오해를 하지는 않지만 스냅일 경우엔 써줘야 되겠죠. 보통 단추구멍까지 표현을 잘 안 하니까. 근데 요즘은 도식화도 많이 이렇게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하니까. 그 다음에 뒷중심선 빼놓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어깨 소매 연결됐으면 소매 어깨 진동선 실선 그리는 거 빼놓지 않는 거, 그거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길이 항목으로 한번 가볼게요. 길이로 가게 되면은 네크선도 있죠. 그 다음에 소매도 길이 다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선을 다 그려놓고 자르게 되면은 내가 훨씬 더 정확한 도식화를 그릴 수 있어요. 기본 라운드 선이 있었기 때문에 V선은 더 안으로 파야겠죠. 이거는 목선에 딱 맞는 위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U neckline 선도 할 수 있고, 버스트 포인트가 이 정도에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깊이까지 파면 되는지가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스퀘어 라인도 이렇게 여기 어깨 길이가 우리가 만약에 12cm로 12나 12.5라면은 내가 판 거는 지금 얼만큼이에요? 한 옆선에서 5cm 정도 더 판 그 스퀘어 라인을 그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은 진동 깊이선에서 한 6cm 정도 더 위로 올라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스퀘어 라인도 데콜테 같은 거 어깨 끝선 한 2, 3cm 남기고 이렇게 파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표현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하고 소매 길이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긴 길이를 알아야지 소매 길이 7부, 8부 길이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엘보 라인까지 5부 길이, 그 다음에 반소매 위치는 진동에서 한 3cm에서 5cm 정도 내려오는 게 반소매고요. 캡소매 같은 경우에는 진동까지 내려오지 않는 소매예요. 그거는 제작할 때도 이렇게 위에 진동에만 붙어 있거든요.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뒷판도 마찬가지지만 네크라인 선은 조금 달라요. 네크라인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많이 파졌다 해도 등을 많이 파는 드레스가 아닌 경우에는 거의 패턴에서랑 마찬가지로 많이 파지를 않아요. 그 이유는 도식화도 그대로 표현이 돼야 되겠죠. 여기서 깎인 선만큼이 그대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 이걸 많이 파게 되면은 옷도 움직이게 되고 패턴사가 이렇게 잘못 그 패턴을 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인지도 그대로 하고, 뒷판을 댈 수 있으면 파는 느낌보다는 위에 이렇게 엎어서 그리는 개념으로 도식화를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네크라인 선이 있으니까 네크라인 선은 얼마든지 그릴 수 있는데 네크라인의 이름을 알아야겠죠. 네, 그렇게 해서 네크라인 이름도 좀 많이 공부하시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